자, 이제 그 두 번째 챕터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학교 생활기록부를 종합해서 평가하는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부분은 학생들의 어떤 학업 역량, 그 다음에 잠재력, 뭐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평가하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평가 요소는 세 가지로 아까 요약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죠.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과 공동체 역량입니다. 자, 학업 역량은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죠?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교과학습 발달 상황에서만 확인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뭐 자율활동을 통해서 혹은 뭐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학업 역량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담임쌤이 적어주시는 내용들에서도 학업 역량을 찾기도 합니다. 자, 공동체 역량은 뭐 동아리 활동이나 뭐 봉사활동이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 공동체 역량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학업 역량이 뭐고 진로 역량이 뭐고 공동체 역량이 뭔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자, 먼저 학업 역량입니다. 학업에 대한 어떤 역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학업 성취도입니다. 이 친구의 성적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학업 태도는 어떤지, 그 다음에 학업에 대한 어떤 관심, 열의, 뭐 그 다음에 탐구력, 이건 어떤지 이걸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학업 역량이라고 묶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진로 역량입니다. 진로 역량은 계열 혹은 전공과 관련된 어느 정도의 그 과목 이수 노력이 있었는지, 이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을 했는지 이걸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열 관련된 교과 성취도, 어느 정도의 성취 수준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걸 확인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진로 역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공동체 역량입니다. 협업과 소통, 나눔과 배려, 성실과 규칙 준수, 리더십, 이런 항목들을 묶어서 공동체 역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과목 선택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과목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학 자연계열 전공 학문 분야의 교과 이수 권장 과목 안내 이 연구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대구시 교육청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본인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 검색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QR코드 찍어 보시면 전공으로 검색, 대학으로 검색 가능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기 바랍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앙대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을 참조해서 어떻게 과목 선택을 해야 되는지 팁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문계열 과목 선택은 적성과 진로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강점을 만들자라고 슬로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경영경제가 수학이 굉장히 중요한 그 계열인데, 경영경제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경제수학을 이수한 비율은 합격자 그룹에서 약 50% 수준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인문계열 학생들은 특정 과목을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자신의 적성과 진로에 맞게 다양한 과목을 이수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느 과목을 선택하든 열심히 하고 본인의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자연계열은 계열 학문 분야의 기초를 쌓자라고 슬로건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공과대학의 지원자 합격자 그룹이 기하, 물리학 2, 화학 2 순으로 높습니다. 자연계열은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이수해야 하는 과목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표를 보시면 화투 같은 경우는 지원자 78%가 지원을 했고, 근데 합격자는 90%가 넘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꼭 지원해야 되는 학과가 있다면 그 학과에서 요구하는 권장 과목과 필수 권장 과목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과목을 이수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의 실제입니다. 아까 여러 번 강조했지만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평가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혹시 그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 혹은 해당 과목의 인재상, 권장 과목 이런 것들이 있다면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본인이 그 평가 항목에 부합되는 인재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의 실제인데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눈여겨 봐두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누가 지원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학교생활 충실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생활을 열심히 했다라는 게 그 학생부의 기록에 남으면 대학에서는 선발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입학사정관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뭘 보고 평가할까요? 자, 학교 생활기록부를 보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3학년 1학기까지 여러분 40여 개 과목을 배우고요. 그 40여 개 과목의 선생님들이 기록을 남겨주십니다. 그리고 담임교사 선생님께서 여러분들 기록을 하시죠. 그리고 동아리 선생님들이 동아리 활동을 기록해 줍니다. 그래서 그 항목들을 다 종합해서 평가한다는 점, 그래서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진로 선택 과목, 전문교과가 많을수록 서류평가에 유리한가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는데 공통 과목이나 일반 선택 과목을 충실히 이수하고 진로에 맞는 과목을 추가적으로 수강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을 충실히 이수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네 번째, 학교 규모가 작아서 석차 등급이 불리해요. 어찌해야 할까요? 대학에서는 이 부분을 고려해 주십니다. 그래서 서류평가할 때 지원자의 고교 규모, 교육 환경 등을 그걸 기반으로 해서 해석해서 평가하기 때문에 그게 불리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전체를 다 평가에 반영하는지, 모두 다 반영한다고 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된 모든 내용은 다 중요한 평가 근거가 될 수 있으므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려는 학생들은 모든 과목들에 다 충실하게 본인 역량을 드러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자연계열에 지원하려 하는데 권장 이수 과목을 이수하지 않으면 불리한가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대학에서 권장하고 있고 재학 중인 고등학교에 진로 선택 과목으로 개설되어 있다면 어려워 보이더라도 적극적으로 이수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공동교육과정 등을 활용하면 서류평가에 유리한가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 공동교육과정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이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노력을 평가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설명을 조금 길게 했나요? 잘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설명이. 여러분들 그 책자를 꼭 정독을 해보기 바랍니다. 정독을 2번 이상, 3번 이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학교 생활은 선생님이 응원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학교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